안녕하세요. HUAWEI MatePad 십이엑스에서 Safe Mode에 들어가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장치를 끄는 것으로 시작해야 합니다. 이제 장치가 완전히 꺼지면 전원 버튼과 볼륨 up 버튼을 동시에 눌러야 합니다. 이 메뉴에서 Safe Mode를 간단히 선택하면 장치가 Safe Mode로 부팅됩니다. 모서리에 있는 이 워터마크를 통해 보시다시피 제 장치는 이제 Safe Mode에 있습니다. 이 모드를 종료하려면 장치를 재시작하면 됩니다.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잊지 말아주세요.